안녕하세요 형님들, 검마입니다. 오늘 시길사 심절 다녀왔습니다. 경쿠 일곱 장 있어서 사용하려고 왔습니다. 시길사 심절은 총 네 명으로 이루어집니다. 이렇게 파티 구성이 됩니다. 저는 시프 사, 오 층을 지원했습니다. 비용은 한 시간 삼십만 메서를 지불하였습니다. 경쿠 사용한 것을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세비지 이어 킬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단도라 전풍이보다도 가까이 가서 때려야 맞습니다. 어설터 얼른 배우고 싶습니다. 형님들 일 분 동안 사냥 영상 잠시 봐보시죠. 한 시간 사냥 경험치는 오십만 정도 먹었습니다. 순매소는 십칠만 메소 먹었습니다. 죽숲이 경쿠 사용 안 해도 평균 오십오만 먹으니까 죽숲 갈 수 있으면 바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드디어 올비 경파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축하해주시는 우리 형님들.
희빈 형님께서 단봉이 고생한다고
오만 메소를 렙업 축하 선물로 주셨습니다.
I love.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, 희봉이 형님. 오늘 루파할 때 전민까지 먹었는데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한 것 같습니다. 내일이나 모레 안으로 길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와우.
모든 형님들께 열려있으니 연락 주십시오.
파이팅!
오늘도 시청해주신 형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
I love.